헉! 어! 이거 아까 그 보급품! 거기 가야 되잖아. 근데 레온을 데리러는 가야 해. 그러면 난 어쩌면 좋지? 아까 거기 그거 알죠 그거? 거기 아까 갔던데. 오! 열쇠인가? 아저씨, 제가 팔을 돌려줄게요. 어구구! 못 봤어요? 이걸 줘야 하지 않을까? 내가 팔을 끼워줬는데? 얼척없네. 괜히 선행을 베풀었어. 에이, 짜증나. 잠깐만, 여기가 어디야? 예술품 보관실. 아, 내가 여기 대기실에서 왔구나. 그러면 쭉 가서 오! 헬리콥터? 개판이구만 아주. 어! 아, 판자다, 판자.
Hey! Claire?
레온?
Leon! I'll be right there!
화르륵.
Come on.
Leon, we really gotta stop meeting like this.
Are you all right? Police chopper, it just came out of nowhere.
Yeah, I'm fine.
I take it you don't have the key.
No, I don't. It's good to see your face, though. How are you holding up?
I am hanging in there.
Hell of a night, huh?
Yeah.
지금 농담이 나와, 이 상황에서?
You find your brother?
I did, actually. He's... It's just me think it can't get any worse.
가지가지.
Leon, you should get going.
아, 미친, 진짜.
Don't worry about me. Just get yourself to safety.
No, Leon, seriously, they're getting through the fence. Please, just go.
We're gonna make it. Both of us.
야, 너무 냉철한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Hey, Marvin.
오빠, 챙겨, 챙겨.
This is bad. I've got zombies everywhere.
뛰어! 뛰어! 무전기 할 때 아니야!
Marvin?
<laughs> 뛰어!
Marvin, are you there?
제발 뛰어, 클레어.
Marvin?
내 말 들으라고.
You gotta be kidding me.
아니,
Shit.
저걸 꺼야 돼.
Seriously?
저기 너무 시끄러워. 꺼야 돼. 안 꺼져! 망할! 아니, 아니. 약돈 챙기고. 편안. 어떡하지? 아, 너무, 너무 시끄러운데? 어떡해, 어떡해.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없다고. Keycard. 이건 안 돼. 네모난 걸 찾아야 돼. 그러면 아까 거기를 가야 돼. keycard를 쓸 곳으로. 에이디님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엄마, 여기 갈 수 없는 거 확실하죠? 지금 여기 막혀있으니까 헬기 추락하고. 아, 너무 무섭다. 아, 여기가 제일 편하네. 아저씨? 아저씨 멀쩡한가? 누워있어. 어떡해. 죽으면 좀비 되는데? 아저씨. 아저씨. 괜찮아요?
Okay. I gotta hurry.
그냥 고통 없이 끝내주는 게. 근데 총이 안 쏴져. 에임이 사라져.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이다. 해놓고. 아, 어떡해. 엉덩이에 힘이 너무 <laughs> 들어간다. 너무 무서운데? 일단 keycard를 쓰려면 아까 거기로 가야 해. 아, 저기 근데 쇼컷 열어놓고 나 딴 데로 가네. 어! 아저씨, 아저씨!
Help! What the fuck?
어! 어! 아니, 말이 돼?
Oh no.
여긴 아닌 것 같아. 아니, 쇼컷으로 가자. 아, 잠깐만. 아니야, 로드에, 로드. 총알 너무 아까워. 로드에, 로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저긴 이미 개판이 났어. 로드 어떡하지? 기로. 오! 불러오기. 이거. 아, 총알 세 발 너무 아깝죠? 너무 아깝잖아. 쇼컷으로 가자. 그게 겜잘비 공포심이 하나도 없는. 어? 아니. 왜 자꾸 살아나는 거야? 어디였지? 여기가 어디지? 아, 그러니까 여기다. 여기, 여기. 일단은 여기에 샷건이 있어. 아까 근데 좀비, 아, 죽었구나. 산탄. 어떡하지? 2번.
사용 목적을 다한 아이템은 체크 표시. 폐기 명령을 할 수 있대요. 폐기. 다 쓴 거니까. 하고. 우와. 이거 숫자 못 바꾸나? 이거를 2번. 단축키 2번. 그리고 이거를 1번. 좋았어. 못 여네. 부셔서 못 하겠죠? 2, 3번을 눌러서 빼야 되는데. 아, 잠깐만. 2랑 3이 없는 게 없네. 109. 어? 109? 106. 어. 아! 109는 되겠다. 1, 0, 9. 9번 열리고 2, 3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고 1이랑 6. 두 개는 가져가네요. 이거 좀 치웠으면 좋겠어. 이거. 뭐야 근데 이거? 아! 어? 필름통! 아까 거기 인화실. 진짜 보겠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야, 열어. 일단 리로드 해놓고. 이거 지금 PC로 하고 있어요. 지금 2, 3번 키는 찾아야 하고, 일단 필름을. 근데 이거 아껴야 되겠다. 권총해야지. 총알이 없어. 여기였나? 아, 아니다. 제발, 제발, 제발. 예, <laughs> 내가 막았는데 막. 어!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기념사진. 이 영감한테 책을 들려줬어야 했네. 독서왕이셔. 그래서 키를 안 줬구나. 그 영감이 어디 있었지 근데? 건너편. 엄마. 저장. 저장 또 해. 저장은 하면 할수록 좋은 거니까요. 그니까 내가 어디로 가야 하냐면 나가서 빨리 가는 길이. 방이 너무 복잡해요. 여기로 가서 오! 볼 때마다 놀라워 이 아저씨. 유연해. 그래서 오! 아저씨 살아있어? 어떡하지? 아저씨. 이 아저씨 곧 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죽으면 <laughs> 좀비 될 것 같은데. 미리 끝내는 게 이 방이었나요? 아트룸. 왜 이렇게 근데 기괴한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오! 최첨단이야. 헐. 이거를 아까 저기에 끼운다면 이게 근데 이건 동그란데? 아, 검사를 하래요. 보석이 박힌 지팡이. 스페이스. 어? 빠졌어? 그럼 막대기로 끼우는 건 아니네. 아까 뭐라고 했지? 잠깐만.
아까 뭐가 있었어. 흑태자 에드워드를 사로잡은 루비, 클레오파트라가 녹여 마신 진주. 루비는 구했어. 그럼 진주 다이아몬드를 구해야 돼? PC판은 저는 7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해요, 지금. 아닌가? 나 뭐 패키지라 그런가? 몰라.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보석을 구했어요. 어떡하지? 어!
Oh no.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 안 죽어. 총알도 없는데. 어떡하지? 아저씨한테 물어보러 가자. 아저씨 아직 살아있죠? 살아있지? 살아있지. 살아있어야 해. 제발. 제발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요, 아저씨. 근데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다. 이게 안 껴지겠죠, 아마? 그러면은 금고가, 안면 금고가 지금 두 개가 있어. 그리고 이 keycard 꽂은 데에 2번, 3번이 없단 말이야. 그거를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응급처치 스프레이 이거 뭐야? 그런 게 있다고? 어? 예. 개꿀? 어디서 찾는다냐? 잠깐만. 그러면 지금 내가 걸리는 데가 두 개가 있어. 내가 아까 나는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 건지를 알기 때문에 열지 않은 사물함. 그리고 여기에도 금고가 있었나? 맞아. 금고가 있는데 소리로는 알 수 없겠지. <clears throat> 금고가 두 개 있으니까 아마 보석 두 개가 거기 들어있지 않을까? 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그럼 좋았어. 금고. 그래, 나도 금고 있는 건 알아. 이건 뭐지? 아, 그럼 2층 가야 되겠네? 2층이 맞는 것 같아. 2층에 아까 안연대가 있어. 이거 판자 되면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목숨은 소중히 하셔야지. 우와. 우와, 앉아 계신데 깔고 앉아 계셨네. 개꿀. 좋았어. 좋았어. 밸브 핸들 슬롯. 금고. 아, 이거 아까 안 갖고 갔구나. 휴대용 금고. 칸 없어서. 휴대용 금고는 뭐야 도대체? 이걸 금고로 여는 건가? 휴대용 금고 지침. 버튼을 누르면 해당 램프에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켜진 상태를 유지해 금고를 여세요. 특정한 순서대로 버튼을 눌러야 하며 잘못 누를 경우 불이 꺼집니다. 그렇군. 다이얼 자물쇠. 여기 다이얼 자물쇠와 함께 누가 있는지 난 알고 있지. 여기. 놀라지 않아? 오! 놀라지 않아. 오! 다이얼 자물쇠? 잠깐만, 이거 누구 거야? 이것도 그걸로 쓰는 건가? 잠깐만. 아니지? 이건 아직 없는 건가? 뭔가 이름 안 써 있어요? 저요? 아, 저 30분 플레이 한번 해봤었는데 그리고 금고가 어디 있더라? 깜짝아. 아, 내 그림자 보고 놀랐어. 아까 거기부터 갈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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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우, 진짜. 지겨워. 지겨워.
Shit.
아, 제발 움직이지 말아줘. <laughs> 지겨워. 지겨워, 지겨워. 지겨운 세상. 좀비가 이렇게 득실대면은 여러분은 어떡할 거예요? 전 그냥 63빌딩 꼭대기에서 굶어 죽을래요. 이거 검사. 스페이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눌러? 잠깐만. 확인. 이게 뭐지? 아, 도착은 어떻게 하냐고요? 재빨리 가야지. 하나, 둘, 셋. 아까 뭐였지? 아, 나 말하느라 까먹었어. 이건가? 아이고. 1, 8, 3, 1, 8, 3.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1 8 3, 1 8 3 6. 그 다음에 4, 1 8 3 6, 4 7 2. 좋았어. 1, 8, 3, 6, 4, 7, 2. 됐다. 뿅뿅 뾰로뿅. 그 뭐 주는데? 아! 아, 이거 아까 그거 거기다 꼽는 거 아니야? 이거 몇 번이야? 이거 2번이야? 아무튼 하나 구했어요. 아이고, 이런 거는 에이, <laughs> 칭찬받았다. 일단은 하나 꽂으러 가자. 꽂혀지나 모르겠네. 근데 번호가 안 써있어서.
예쁘죠, 이거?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이거 입고 있어. 근데 왜 소리가 이상해? 지금 2에 꽂아도 되고 3에 꽂아도 되는 건가? 그러면 일단 2에 꽂을까? 아니야. 대양캐? 아, 미식축구 선수인 것 같다고? <laughs> 잠깐만. 나 발가락 쥐났어. 잠깐만. 너무 긴장해가지고 발가락에 힘 줬더니 발가락이 지났어. 후추야, 와서 좀 물어봐라. 잠깐 안 풀려. 어떡하지? 잠깐 너무 아파. 어떡해. 잠깐만. 진짜 아파. 어떡해. 발가락이 이렇게 이 상태로 안 펴져. <laughs> 깜짝 놀랐네. 너무 힘을 꽉 줬어. 확인. 그러면 2번부터 했으니까 102랑 102는 열 수 있어. 젠장. 102랑 비켜봐. 200, 208. 102랑 208. 102랑 아니, 발 닿는데 발 닿는데 내가 양반다리 하고 있었거든요. 이게 땅바닥에 발을 놓으면 너무 불안해서 지금 무서운 <laughs> 게임을 해가지고. 무섭잖아. 양반다리 하고 있어야지. 좋아. 아, 이거 베타 버전 때 이거였어요? 102. 여기 있다. 아, 전 전작은 잘 모르긴 한데. 뭐야 이거? 화약? 하나 더 구해야 되는데. 안 한 게 뭐가 있을까? 3층을 한 번 더 봐야 돼. 뭐야 이거? 단검! 안에 들어가 있는 건가 이거? 아, 위층을 한번 올라가서 봐야 되겠다.
여긴 뭐 없겠지? 안 열려. 여기 좀비 어디 갔어? 잠깐, 잠깐만, 깜짝아. 아씨. 저장해, 저장. 저장. 저장, 저장. 그리고 이제 어디를 가냐면, 안 연 데가, 아니 자세히 안 본 데가 아까 내가 그 떨어져서 방황했던 데, 거기를 내가 자세히 안 봤어. 아, 비켜봐. 누가 길 막아! 오씨. 너무 무서워. 여기도 봤고, 지금 막대기랑 3번이 필요한데, 그러면 안 본 데를 다시 봐야 해. 그걸 얻으려면 다이얼 자물쇠. 그리고 뭐야 이거. 다이얼 자물쇠 두 개가 지금 잠겨있거든요? 그걸 열어야 할 텐데.